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시고 형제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마시게 하는 사랑을 배우게 하소서.
그에게 모든 분노와 미움을 주님께 맡길 줄 아는 믿음을 주소서. 또한 원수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으로 모든 이를 사랑하게 하시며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소서.
믿음의 샘이신 하느님, 회개가 필요한 영혼을 이단의 유혹에서 지켜주소서. 그에게 진리 위에 바로 서서 영을 분별하는 지혜를 갖게 하시며 믿음으로 용감히 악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게 하소서. 진리 위에 든든히 서서 악한 무리의 거짓 주장을 깨뜨릴 수 있도록 용기를 주소서.
말씀으로 저희를 늘 새롭게 하시는 주 하느님, 회개가 필요한 영혼에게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을 바로하는 슬기를 주소서. 진리의 성령께서 함께하시어 참 진리를 알고 깨닫는 분별력을 갖게 하시어 이단에 빠지는 일이 없게 하소서.
저희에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라고 가르쳐 주신 하느님, 회개가 필요한 영혼에게 계명에 순종하는 믿음을 주시어 복을 받게 하소서.
그가 복잡하고 바쁜 삶을 살더라도 주일을 잊지 않게 하시며 주일을 온전히 지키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의 첫날보다 하느님 앞에서의 하루가 더 소중함을 알게 하소서.
저희의 쉼터이며 희망이신 하느님 아버지, 회개가 필요한 영혼이 주일을 지키어 주님 안에 있는 참 쉼과 참 평화를 얻게 하소서. 주일에 새 힘을 얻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이가 되게 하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하느님 자비 5단 기도 바치겠습니다. 묵주 준비해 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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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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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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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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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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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하느님, 거룩하신 용사님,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거룩하신 용사님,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거룩하신 용사님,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오 예수 성심, 저희를 위하여 피와 물을 흘리신 자비의 샘이신 주님, 저는 주님께 의탁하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회개가 필요한 이를 위한 기도 마치겠습니다. 평화로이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